여러분들이 피땀 흘린 노력으로 마련한 투자금을 확실히 지키고 늘려나갈 수 있도록 실력 없는 전문가들을 앞세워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모든 자문업체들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페어쉽이 함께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코로나19 모더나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코로나19 치료제를 연구하고 있는 미국 바이오기업 모더나인데요. 미국의 바이오 회사 모더나가 현지 시간 18일 회사가 개발 중인 코로나19 백신 후보 물질이 임상 1상시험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도출했다고 밝혔습니다. 1차 임상은 18세에서 55세 성인 남녀 45명 전원에 코로나19 항체가 형성된 결과를 확인한 것으로 매우 의미 있는 결과인데요. 45명 중 8명에서는 바이러스의 감염성을 무력화하는 중화항체 또한 확인되면서 시장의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모더나 측에 따르면 남은 임상 절차들이 최상의 시나리오대로 진행되었을 때 이르면 내년 초에는 백신을 상용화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해당 발표가 있은 이후에 전 세계 주요국 증시와 유가가 급등을 하면서 시장은 코로나19 사태의 전환점이 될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모더나 측은 임상 2상 또한 곧바로 진행한다는 계획인데요. 임상 2상부터는 600명의 임상 대상자들이 참여하는데 미국 FDA의 허가를 이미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빠른 진행을 기대하게 하는 중입니다. 수천 명이 참여하는 3단계 임상 또한 오는 7월 시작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코로나19 이슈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파급 효과를 유지하고 있는 만큼 코로나19 모더나 관련주, 테마주, 수혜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더나 관련주, 파미셀이 있습니다. 파미셀은 줄기세포 치료제 제조와 판매, 연구개발 등을 위한 바이오 산업과 친환경 난연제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기업인데요. 각종 바이러스의 진단키트인 유전자 진단시약과 유전자 치료제 신약의 주 원료로 사용되고 있는 뉴클레오시드 원료를 납품하는 기업으로 모더나 관련주로 편입되었습니다. 코로나19 모더나 관련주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있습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는 공작기계의 한 분류인 machining center 등을 제작하는 금속 절삭기계 제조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전 사명은 유지인트인데요. 모더나의 랭어 박사가 이사회 임원으로 기용되었고 미국 기업과 파트너십을 체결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관련주로 부각이 되었습니다. 영위 중인 사업 자체는 코로나19와 연관성이 거의 없어 보이지만 오늘 상한가로 마감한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총 2개의 모더나 관련주 그리고 테마주들을 알아봤는데요. 파미셀과 에이비프로바이오를 보면 실질적으로 모더나와 큰 연관성은 없어 보입니다. 파미셀 같은 경우에는 단지 코로나19 치료제 연관성으로 관련주로 묶인 것으로 보여지고요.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사업 자체에 대한 연관성보다는 인맥 관련 연관으로 관련주로 묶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테마주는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하고 불확실한 동향을 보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매매하실 때 유의하시고요. 페어십은 실력 있는 리딩 전문가를 검증하는 시스템입니다. 최근 주식 전문가를 자칭하는 사람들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 투자자들에게 주가 정보나 리딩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실력이 검증되지 않은 전문가들로 인해 많은 투자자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문자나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한 주식 리딩은 전문가가 합법적인 영업을 하고 있는지 확인이 불가능하고 전문가 실력 검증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많은 사기꾼들이 투자자들을 기만하는 행태를 보이는 실정입니다. 페어십은 국내 최초 주식 전문가 실력 검증 시스템으로 공정, 페어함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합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무료 추천주를 조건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으시고 검증된 전문가들의 실력과 추천주를 직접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설명글에는 FAIRSHIP 앱에 올라오는 주가 예측 정보와 추천주 등을 확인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투자 고수들의 실력 검증 과정과 수익률, 추천주를 직접 확인해보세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